이교수의 한국문화 평론 23번은 근대와 현대, 이거는 조금 된 거예요. 문학공간 2023년 7월호에 근대와 현대 1로 보냈던 건데 2를 쓰려고 그랬는데 그게 많이 바뀌어서 최근에 어떤 분이 질문을 아주 좋게 해서 탈근대와 현대가 뭐냐 그 구별해 달라고 질문을 해서 그걸로 쓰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1이 아니라 근대와 현대 하나로 끝낸 거죠. 근대와 현대 문제가 한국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한국의 근대 미술과 현대 미술의 경계는 미술사에서 오래 풀리도 풀리지 않는 난제다. 문학사에서도 그렇고 그래요. 아, 뭐 문학사 미술사뿐만 아니죠. 한국 문화에서 그렇죠. 학계에는 여러 학설이 있고 매번 새로운 견해가 등장한다. 미술사를 공부하면서 치열한 논쟁을 접했다. 경계를 구분 짓는 일이 중요한 이유를 고민했고 복잡한 한국 근현대사 흐름 속에서, 그래서 근현대사라고 써요. 뭔지 잘 모르겠습니까? 무엇을 현대적인 변화로 인식할 건지가 핵심 쟁점이라는 결론에 이르렀다. 이거 보통 핵심 쟁점이 아니에요. 모네와 피카소보다 김환기와 구본웅이 좋았기에 주저없이 한국 근현대 미술사를 전공했다는 미술 칼럼니스트가 우진영의 한국 근현대 미술 읽기 그림 속 경성과 서울 시리즈를 시작하며 말한 주제가 근대와 현대의 시대 구분이에요. 한국 미술계에서 근대와 현대의 미술 시대 구분이 본격적인 과제가 된 근인은, 최근에 가까운 원인은 삼성 이건희 회장 유족이 기증한 23,081점의 미술관 보관을 위한 가칭 국가기증 이건희 소장품관, 이건희 기증관과 관련하여 예, 그 현대미술관, 예, 서울 현대미술관을 옆에 대해서 하는 거죠. 한다는 거죠. 문체부는 근대미술은 국립현대미술관 벽수공간에서 이미 담당하고 있다며 거부 입장을 밝혔지만 국립근대미술관을 건립하라고 주장하는 그룹의 반발이 미술계에 큰 것 같아요. 있기 때문입니다. 컸기 때문입니다. 이후 송현동에 국립융복합 뮤지엄을 짓는다는 개요가 나오자 국립근대미술관을 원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기자회견을 열었어요. 모임은 국립근대미술관 건립을 위한 선언문 발표 1주년을 맞아 기자회견을 열었다. 이들은 국립근현대미술관, 근대미술관은 시민사회가 형성되는 과정에서 어, 근, 어, 어, 국민국가 공동체의 정체성과 고유성을 표방하는 상징적 공간이자 기관이다. 대부분 국가는 대체로 근대, 현대, 동시대를 포함하는 삼관체제를 운영한다.
대부분이라는 건 프랑스나 뭐 이런 데죠. 영국이나. 다시 선진국 말하는 거예요. 국립근대미술관 건립을 제안했다. 이들은 이건희 기증작 중 근대 작품과 함께 국립현대미술관 소장 근대미술품을 모아 국립근대미술관을 건립하자고 했다. 왜냐하면 이건희 작품 중에 이건희 기증작이 그게 많아서 그래요. 근대 작품들이. 그러니까 이건희 기증품으로 촉발된 미술계의 근대와 현대 시제 구분 논쟁이지만 필자가 2015년에 이 과제와 관련해서 한국 문학사를 비롯한 한국 문화사 전부를 수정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거꾸로 보는 한국사라는 제목의 시집을 아예 냈었어요. 그 중에서 거꾸로 보는 한국 문학사 4, 낮은 수준이 그 주제의 요약이에요. 아무 도서관이나 가보시라. 그리고 국문학사를 찾아보시라. 그러면 기가 막힌 사실을 알게 된다. 1910년대 이후에 한국 문학사를 논하는 서적들, 국어국문학과에 내노라 하는 석학들이 써놓은 서적들, 그 책들의 제목만 보시라. 주눅이 들어 그 책들을 어떻게 다 읽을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그 책들의 제목만 눈여겨보시라. 근대 문학사, 그런데 현대 문학사, 그리고 근현대 문학사. 그러니까 역사의 제목도 제대로 안 정해져 있는 게 이게 소위 한국 문학의 현실이다. 1910년대 이후의 한국 문학의 성격이 근대인지 현대인지 아니면 근현대인지 아무도 모르는 게 현실이다. <laughs> 근데 진짜예요, 이거. 이게 소위 국어국문학과 교수들의 수준이고 이건 국어국문학계의 수준뿐 아니라 한국 문학의 낮은 수준을 드러내는 것이고 이건 한국 문화의 낮은 수준을 드러내는 것이다. 한국 문학은 몰라도 한국 문화의 낮은 수준을 드러내시라는 것이라는 주장은 좀 심하지 않느냐라는 반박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아니에요. 왜냐하면 문재인 정부 당시 건국 100주년을 정의하는 그 행사를 하려고 그랬어요. 1919년 상해 임시정부 수립을 기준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1948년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기준으로 할 것인지 100년이 다르죠. 그러니까 1919년이면 2019년이고 그죠? 1948년이면 2048년이에요. 정치권은 물론 역사계에조차 큰 논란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국의 근대국가 성립에 관한 의견조차 우리나라가 언제 생겼는지 한국 문학에서 수준 높은 토론에 뒤이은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음이 분명해진 거죠.
아주 쉬운 말로 하자면 우리나라는 언제 만들어졌어요? 라는 아동의 질문에 어른들이 대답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한국의 근대화 과정이 그만큼 복잡하지만 그런 혼재성에 관한 연구가 미진하기 때문이에요. 카카오 챗 GPT 프로그램 아숙업에 근대와 현대를 물어봤어요. 지금은 더 다르겠죠. 한번 물어보세요. 현대와 근대는 시간적 구분으로 역사와 문화 분야에 자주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근대는 16세기 말부터 18세기 말까지의 시기를 가리키며 산업혁명과 함께 발생한 혁명적 변화와 현대적인 사회 구조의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이에 대비되는 시기인 고대와 중세는 정확한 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지만 예술, 문학, 철학, 종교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명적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반면 현대는 근대 이후의 시대를 가리킵니다. 보통 19세기 말부터 현재까지를 포함하는데 과학기술의 발전, 대중문화의 형성, 글로벌화 등의 변화와 함께 전 세계적인 역사 사건들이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현대와 근대는 시간적인 구분에서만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그에 따른 문화, 사고, 가치, 사회 구조 등의 변화를 반영하여 이를 바탕으로 다양한 이야기가 분야에서 이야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대가 근대 이후의 시대를 가리킵니다. 보통 19세기 말부터 현재까지를 포함한다고 챗GPT가 요약하듯이 현대는 근대가 아니라 근대 이후의 시대, 즉 탈근대 시대를 말해요. 그러니까 눈 밝은 예술가들이 제국주의 전성기에 근대에 대한 회의를 표명한 게 세기 말의 모더니즘, 그때 탈근대 시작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죠. 병철이 다음과 같이 날카롭게 지적하듯이 챗GPT 등 인공지능은 지금까지 통념, 독사를 요약하, 그러니까 챗GPT한테 물어보면 지금까지 알고 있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은 과거로부터 배운다. 그죠? 미래는 몰라요. 인공지능이 예측하는 미래는 진정한 의미의 미래가 아니다. 챗GPT는 미래 몰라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은 사건명이다. 반면에 생각하기는 사건의 성격을 띈다. 그러니까 생각하기를 못한다는 거죠. 인공지능은. 생각하기는 전혀 다른 무언가를 세계 안에 놓는다. 그러니까 시적 상상력이 발휘가 되는 거죠. 인공지능에 결여하는 건 다름 아니라 확실한 의미의 새로움이 시작되게 하는 단절의 부정성이다. 이거 없어요. 인공지능은 궁극적으로 같음을 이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같고 같고 같고를 쭉 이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능은 근데 뭐예요? 여러 개, 여러 선택 중에서 선택하기를 뜻하는데 인공지능은 그 뭐야? 미리 주어진 선택지 중에 선택하는 거야. 하나만 선택하는 거죠. 이게 인공지능이에요. 그러니까 그 선택은 궁극적으로 뭐가 되냐면 궁극적으로 0과 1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야. 여러 개가 있으면 0과 1을 만들어서 하나씩 하나씩 골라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은 미리 주어진 것에서 벗어나 다녀보지 못한 곳으로 가지 못하는 거죠. 진정한 의미의 생각하기는 그런데 어때요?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낸다.
그 생각하기는 전혀 다른 것을 향해, 어딘가 다른 것을 향해 이동 중이다. 챗GPT 지식 요약 작업 결과를 참조하더라도 미래를 위한 과거를 되돌아보는 우리의 작업이 절실하게 요구되는데 과거의 지식에만 바탕을 두는 챗GPT 지혜의 한계를 감안하여 인간계의 진정한 의미의 생각하기의 작업을 진행해야 하는 거죠. 그러나 한국어의 현대가 근대와 달리 세련된 어감을 보여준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어요. 뭔가 세련됐어요. 현대 문학, 뭐 현대 시학, 문단에서 현대가 진짜 많죠. 1980년대 중반 대한항공의 국제업무 담당 직원이었던 시절이 있었는데 협상했었어요. 예, 김포공항에서 스리랑카 부통령을 고급 승용차로 홀로 모시고 서울로 들어오는데 얼마나 긴장했겠어요. 사원인데. 근데 긴 침묵을 깨고 현대라는 단어가 왜 이렇게 많은지 질문을 받았어요. 차 안에 앉아서 바깥을 보니까 다 현대인 거죠. 현대 아파트와 현대 자동차 등에 둘러싸이는 서울의 현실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그때 현대가 뭔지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게 만든 거죠. 또 하나, 현대 미학사라는 출판사에서 마샬 버만의 현대성의 경험, 견고한 모든 것은 대기 속에 녹아버린다. All that is solid melts into air, The Experience of Modernity를 윤어병과 공역한 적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필자는 4장 페테스부르크 저개발의 모더니즘을 번역하였는데 그때 modernity를 나는 근대성으로 번역하고 싶었는데 현대미학사라는 출판사의 현대성이라고 번역해야 한다는 취지에 따라 그냥 할 수 없이 뜻을 굽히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왜 이런 갈등이 일어났을까? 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던 거죠. 근대와 현대라는 시대 구분 작업에 본격적으로 착수하기 전에 뭐가 있어요? 관련 용어들의 개념 정의가 뚜렷하지 않아서 뭘 말하는지 잘 모를 지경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담론 형성을 위한 학문적 대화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용어부터 먼저 봐야 돼요. 그러니까 근현대라는 용어가 한국 문학에 만연한 것처럼 구별했는데 구별 안 하고 막 쓰는 거죠. 한국에서 현대라고 부르는 근대 이후의 시대인 탈근대 시대가 근대 시대가 완전히 끝나기 전에 본격적으로 발현했기 때문에 그래요. 한국은 묘하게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당대란 말이 있어요. Contemporary. 그건 지금의 시대를 말하는 거죠.
근데 한국어의 현대라는 말은 영어의 번역어가 없어요. 정확하지 않아요. 뭐예요? 없어요. 이거 한국말이에요. 그러니까 근대 이후의 시대 탈근대와 현대를 뚜렷한 구분 없이 혼용하여 설명, 혼용, 막 섞어 쓴 거죠. 탈근대인데 현대를 쓴 거예요. 왜 이렇게 됐을까? 그러니까 당대는 근현, 지금 시대 당대는 근현대라는 용어가 지칭하듯 근대와 근대 이후 시대, 탈근대, 현재의 혼재 시대예요. 우선 역사적 시대와 시대 정신을 구별해야 되는데 근대와 현대, 탈근대는 역사적 시대 구분이에요. 근대 시대, 탈근대 시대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근데 근대성과 탈근대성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거는 시대 정신이에요. 시대 정신을 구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대는 근대하고 현대라는 시대가 있는데 근대성과 탈근대성은 시대 정신이에요. 그러니까 근대라는 역사적인 시대는 챗GPT 아수급수 잘 아까 요약을 해봤죠. 근대는 뭐라고 설명하냐면 과거니까 설명을 잘해요. 챗GPT가 이탈리아 르네상스 시대에 귀족 계급 등 소수 집단에 의해서 시작된 근대의 인식체계, 근대 시대의 인식체계죠. 패러다임의 에피스테메가 사회 전체에 확립된 건 언제냐면 프랑스 혁명 때란 말이에요. 1789년. 계몽주의의 영향으로 천부 인권설이 시민사회 전체에 인식되면서 다 우리가 인권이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근대법 체제를 갖춘 근대 국가가 형성되기 시작하는 게 프랑스 혁명 때거든요. 프랑스 혁명의 시대 정신이 영국의 낭만주의로 완성되고 19세기 동안 제국적 식민 지배 등에 의해 근대 시대 정신이 전 세계로 퍼져나갔어요. 이거 거의 정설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탈근대 시대의 도래에 대해서는 의견이 아주 분분해요. 이 부분에서 바로 이 지점에서 한국 근대 성립 시기에 관한 역사학교와 정치권의 권력투쟁, 미술계의 이건희 권력 기준관을 둘러싼 시대구분 논쟁 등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잘 안 돼서. 이런 관점에서 근대성과 탈근대성의 시대정신의 도래 시기에 관한 담론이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여기 지금 시작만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일단 이 교수의 누가 요거에 대해서 물어보고 질문 궁금했나 봐요. 예, 대답. 그래서 내가 이어서 쓰려고 그랬는데 대답의 중에 중 탈근대와 네, 가 있으니까 음, 음, 잠시 동안 궁금증을 해소하고 싶으신 분은 그것을 최근에 올렸으니까 그 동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언젠가는 이걸 더 복잡한 긴 글은 내가 계속 쓸 건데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 때쯤 쓰려고 그래요. 뭐 내가 미리 선도해서 어디를 재단하고 싶지 않고 그러니까 탈근대와 현대의 문제가 심각하게 또 터질 가능성이 많죠. 한국 사회에서. 그때 다시 한번 음, 탈근대와 현대라는 제목으로 아마도 문학공간에 지면으로도 설명하고 또 이런 동영상으로도 올리겠습니다.